석가여래 행적송. 혹은 남의 착함 따라서 기뻐하고 겸손한 뜻 부드러운 말을 행하여 맞음 따라 하나라도 행해 간다면 마땅히 부처님의 도를 이루리. 만약 저 극락세계에 나기 원하면 공덕 따라 아홉 연꽃태에 태어나 아미타 부처님을 만나 배웠고 법을 들어 남이 없는 법은 깨치리. 그렇지 아니하면 오는 세상에 반드시 미륵 부처님 만나 배웠고 용화세계 세 번의 회상 가운데 스스로 모두 도를 깨청 얻으리. 앞서 말한 여러 가지 착함의 씨앗 대승과 소승법에 다 통하지만 범부의 근기 성질 서로 다르니 회향 또한 한결같지 아니하도다. 어떤 이는 사람 하늘 기쁨 바라고 어떤 이는 내 성인의 지위 바라니 이것들도 비록 착한 가보이지만 붓다 이름에는 아주 크게 늦어지리라. 닦아가는 중간 한량없는 것 동안 헛되이 괴로움만 받게 되리니 만약 빨리 괴로움을 벗고자 하면 마땅히 이승에 회향하여라. 지은 바 크게 작은 온갖 착한 일 마땅히 세 곳 회향하여야 하니 그 첫째는 네 가지 은혜 끼친 이들과 삼계와 법계 모든 중생이라네. 그 다음은 부처님의 깨달음이고 마지막은 깨친 바 진여실제니 만약 이와 같이 세 곳 회향한다면 털끝만한 착한 일도 허공 같으리.
비유하고 작고 작은 한 방울 물을 크고 넓은 바다에 떨어뜨림에 한 방울 물 바다와 한 몸이 되어 깊고 넓어 끝과 바닥 없음 같아라. 비록 개품 온전히 하지 못하고 무착함 아직 닦지 못했다 해도 대승법의 연을 맺기만 하면 다른 착함보다 공덕은 배가 되리라. 대승의 뜻이라 함은 어떤 것인가? 모든 법의 착한 모습 이것이도다. 불자는 참모습의 이치 듣고서 그 마음 놀라 움직이지 않으리. 잠시라도 한 생각 믿음을 내면 복덕이 이미 한량 없을 것이니 위없는 보리 마음 일으킴으로 이미 자비지혜와 소원 갖추리. 그리하여 세간에 바른 눈 되고 마땅히 하늘과 사람 스승 되리니 비록 범부의 지위에 있다 하여도 그 공덕은 성문연각 성인과 같으리. 이 사람을 참다운 불자라 하니 부처님의 은혜 그는 능히 갚으리. 그러므로 여래의 방에 들려고 하면 대승이 여래의 방에 드는 문이라네. 아란야에 머물기를 늘 즐겨하며 그렇지 않으면 대중 따라 살지니 여러 살 때 반드시 입을 삼가며 홀로 있을 때에 마금을 간소하느니라. 나쁜 스승 언제나 멀리 여의며 선지식의 가르침을 마땅히 쫓고 이 몸은 가사옷을 떠나지 않고 밥 먹을 때 반드시 발우를 쓰라. 손에는 부처님의 경 놓지 않고 외도의 책 보기 즐겨하지 않으며 눈으로는 여인들 쳐다보지 말고 볼 때는 마치 독사 보듯이 하라.
아프지 않으면 낮에 눕지 말고 누울 때는 오른 옆구리로 누우며 배 안 고프면 때 아닌 밥 먹지 말고 먹을 때는 반드시 양을 조절하여라. 잠잘 때에 자리끼 깔지 않고 잠 또한 함부로 놓아 자지 않으며 앉음에 꼭 서쪽을 등지지 말며 말할 때는 우스개를 멀리 떠나고 요점치에 수다를 떨지 않으며 먹거리 받으면 셋으로 나눠 홀로 받아 화합 깨지 말도록 하여라. 재물을 아주 많이 쌓아두어서 도를 막는 모든 인연 만들지 말며 거느리고 사는 이들 번성케 하여 교만과 성냄 늘려 키우지 말라. 이와 같이 보여준 몇 가지 일은 사문이 급히 먼저 해야 할 일들이니 참으로 이와 같이 할 수 없다면 어찌 붓다의 제자라 할 수 있으리. 사문이 비록 네 가지 공양받으나 마치 미끼 삼킨 물고기 같으니 앞으로 반드시 빚 갚고 나서야 부끄러움과 두려움 없게 되리라. 이와 같이 갖가지 많은 일들이 여러 경론 가운데 흩어져 있어 지금 모아 간략한 게송을 만들었으니 부처님 일생의 큰 뜻이 여기다 있도다. 마치 저 큰 바다의 한 방울물이 100가지 냇물 맛을 머금고 있듯 하나 맛봐 여러 맛을 알 수 있으니 모든 중생 소홀히 여기지 말지니라. 나무 영산불멸학수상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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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견일체무유 여불자.